안녕하세요. 이번 미술은 여름에 꼭 필요한 것. 요즘 여러분들 전기로 하는 선풍기도 있지만 옛날에는 부채를 이용했었거든요. 이번에는 예쁜 부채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부채는 이런 살 부분이 무엇으로 되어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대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대나무를 직접 여러분이 만져봤을 수도 있어요. 대나무이기 때문에 이렇게 휘어도 부러지지가 않아요. 그러면 부채를 어떻게 꾸밀까요? 선생님이 준비한 건 이런 한지도 준비했고요. 이런 도안도 준비했어요. 그리고 풀도 준비했고요. 어떻게 꾸미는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부채를 생각할 때마다 바람이 생각나거든요. 바람도 색깔이 있어요. 하얀색 꽃을 지나온 바람은 하얀색이 묻어 있을 것 같고요. 붉은색 장미를 지나온 바람은 붉은색을 묻어 있을 것 같아요. 그 상상을 해봤고요. 그 선생님 먼저 들판에 풀이 바람에 움직이는 모습을 표현해 보고 싶어요. 볼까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한지를 오렸어요. 오려서 특별하게 이렇게 밑에다가 붙여볼까요? 들판을 표현해보고 싶었어요. 들판. 필요 없는 부분 알맞게 잘라주세요. 풀을 칠하고요. 선생님은 들판인데 여러분들은 해도 됩니다. 들판에 심었고요. 네, 그리고 남아있는 자투리로 네, 이렇게 이쪽도 들판을 좀 표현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이곳에다가 풀을 바람에 휘날리는 풀을 나타내보고 싶습니다. 시원하게 풀이 움직이는 모습 보면 더위가 사라질 것 같아요. 네. 또 해볼까요? 풀을 꼼꼼히 칠해야 돼요. 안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 선생님은 풀 위에 직접 했는데요. 여러분은 종이에 올려놓고 칠해도 됩니다. 바람에 휘어지는 모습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도 해볼까요? 선생님은 미리 오려놨거든요. 여러분들은 가위로 오려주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이렇게 바람에 움직이는 <clears throat> 풀을 표현해 볼 거예요. 이렇게 일어나지 않도록 주세요. 하나 더 해볼까요? 좋아요. 이제 풀이 있으니까 뭘 하고 싶을까? 여러분, 선생님 줬던 도안을 이용해 볼까요? 도안에서 꽃잎을 표현해 보고 싶어요. 잠깐만 치워놓을게요. 여러분이 직접 그려도 되는데 선생님 저는 그리는 게 너무 어려워하는 친구들은 이 도안을 이용할 수 있어요. 이거 대볼까요? 그쵸. 비춰주죠. 그러면 이 그림을 이렇게 따라서 그리는 거예요. 당연히 그림을 잘 그리는 친구들은 자기가 직접 꽃을 그려도 됩니다. 선생님이 도안을 준비한 건 그리기를 어려워한 친구들을 위해서 준비한 거예요.
바람에 따라 움직이는 꽃을 상상해 보세요. 그리고 떼볼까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것을 색칠하면 돼요. 선생님은 색연필을 좋아하기 때문에 색연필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사인펜을 좀 사용해도 됩니다. 이미 꽃은 분홍색일 테니까요. 테두리를 초록색이면 좋겠네요. 색연필 했더니 네. 오려볼까요? 이것도 해볼까요? 됐습니다. 이제 가위를 오려보겠습니다. 바람이 이 꽃을 지나온다 생각해 보세요. 바람은 초록색도 있을 거고 그리고 주황색도 묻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바람에 어떤 꽃에 어떤 식물에 무슨 색깔이 묻어올까 상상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바짝 자르지 않아도요. 약간 여유 있게 잘라도 괜찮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네, 부채가 다시 등장해 볼까요? 네, 이렇게 부채 한번 생각하세요. 어떨 것 같아요? 예쁠 것 같아요? 네. 보통 붙이는 위치, 레이아웃 여러분이 정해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풀로 붙일지 물풀을 만들어가지고 붓으로 칠할지는 조금 더 고민해 보려고 해요. 네, 그 부분은 미술 시간에 알려줄게요. 어디다 좋을까? 좋아, 나는 이 사이에 그냥 봐요? 그렇죠. 또 하나 해볼까요? 어떤 친구는 나팔꽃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나팔꽃을 한번 해볼게요. 나팔꽃은 이번에 이렇게, 나팔꽃은 덩굴이 지니까 이렇게 이렇게 기울어진 나팔꽃을 해볼까 싶어요. 그러면 그냥 이번 나팔꽃은 약간 연두색도 해봐야겠다. 네. 큰 거 할까? 네, 작은 걸로 할게요. <clears throat> 합니다. 도화를 이용해도 좋아. 네. 그러면 딸을 그려볼까요? 자, 진하게 사인펜도 됩니다.
색칠해 볼까요? 이번에는 사인펜 해볼게요. 사인펜, 네, 잎, 이건 사인펜을 이용하려고요. 색연필 했더니 너무 두껍게 나와서 사인펜. 예, 그리고 보라색. 나팔꽃은 보라색이 많거든요. 당연히 분홍색도 있지만. 네, 여기다가 색연필도 약간 섞어볼까 싶어요. 그러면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 나겠죠? 네. 색연필도 사인펜이랑 섞어본 거예요. 다 됐죠? 그러면 또 오려볼까요? 여유 있게 오려주세요. 그래도 한지 색이 예뻐서 약간 잘 못 오려도 충분히 예쁘게 나와요. 가위질이 서툰 친구들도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요. 이렇게 편하게 오려주세요. 한지는 손으로 찢어도 예쁘고요. 그리고 가위로 예쁘게 오려도 예쁘고요. 대신 손으로 찢을 때는 테두리가 약간 지저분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 부분은 이해해 주세요. 야, 붙여볼까요? 아까 말했죠? 나팔꽃은 덩굴로 자라니까 이렇게 이쪽에 옆에 덩굴로 한번 해볼게요.
풀은 물풀이든지 딱풀이든지 충분히 발라주세요. 그래야지 네, 종이가 들뜨지 않거든요. 네, 꾹 눌러주세요. 예, 그쵸. 여러분들 이런 꽃 말고도 여러분 직접 그릴 수도 있고요. 이런 바닷속을 표현해도 괜찮고요. 여러 가지 다양한 꽃들도 표현할 수 있고요. 선생님이 시간 때문에 못했지만 이런 나비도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앞도 꾸미고 시간 있을 때 뒤도 꾸며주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연에 있는 예쁜 색깔 바람이 부채에 들어와서 여러분 예쁜 부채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해주세요. 안녕. 수업 시간에 만나요.